저기 잡동사니들 많은 방인데요.
어? 사진 정리를 하시나?
예.
왜, 왜 갑자기 정리하세요? 액자를?
이 어머니.
저 뭐죠? 저기 장애라고 그러나요?
저 옛날 유물 같은데?
시어머니 집에 있던 옛날 장인데요. 아이고. 어머니 방에 있던 남편이랑 어머니 가족 사진.
준환 씨.
음.
왕자님 나셨네. 아주.
<laughs>
어우, 저
<laughs> 귀여워.
어, 되게 느낌 이상할 것 같아.
어, 이 부잣집이었네.
<laughs> 네, 아, 남편.
어, 그렇다.
나는 옛날에 빨개 벗겨서 막 돌아다녔는데 정장 입었네, 정장.
<laughs>
예.
어머니가 여러 해 전에 돌아가셨는데 마지막에 병원에 좀 계셨는데 치매가 있으셔서 남편도 천구백팔십칠 준비로 굉장히 바빠서
음. 음.
제가 집이랑 유품을 다 정리했거든요.
아유.
저 장도 어머니가 오래 갖고 계시던 거니까 저거를 집에 가져가야겠다. 그래서 저 장에 다 넣어서 가져왔거든요.
남편한테는 정말 소중한 기억인데요. 참 잘하시는 것 같네, 문소리 씨가.
응?
어, 어디로 가져가시는 거죠?
되게 힘이 좋으시네요.
네네.
저 무게가 나가 보이는데.
혼자 가구 잘 옮겨요. 여보, 식사하세요? 식사.
음, 간단하게 먹었지.
아, 드디어 나오셨다.
아, 간단하게 드셨어요? 여보, 엄마 장 있잖아요, 저거.
네네네.
뒤에가 막 무너져가지고 떨어지고 막 그래서
근데 되게 앤티크하다.
저거 수리를 맡기려고요.
저거 수리.
아, 수리 맡기려고.
아, 아, 뭘 수리, 수리까지.
아.
그래도 어머니 유품인데 연두까지 물려주고 그럼 좋잖아요.
음.
어떻게 엄마 안 보고 싶어요?
네? 엄마? 문득문득 보고 싶지.
네.
엄마니까.
너무 보고 싶죠, 뭐.
음.
음. 어머니한테 한 소리 듣고 복도에서 울고 있을 때 여보가 매정하게 엄마 안 봐도 된다고 그랬었잖아요.
음, 음. 그, 그건 그렇, 그렇지. 말씀으로 이렇게, 그렇게 하면은 그거는
근데 그때 아프셔서 그랬던 거야. 그때 그때부터 치매가 시작되신 거지.
어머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속상하다고 막 울었어요.
그치.
근데 남편이 갑자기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은 손녀랑 며느리 볼 자격도 없으시니까 이제 그 집에 가지 말라는 거예요.
아, 편들어 주셨구나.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눈물이 쏙 들어가면서 아니 그래도 아들이 하나밖에 없는데 내가 아니 며느리도 하나밖에 없는데 우리가 안 가면 어떡해요? 가야죠. 그랬더니 아니라고. 그분도 혼자 계셔봐야 아 그렇다고 어떻게 또 가지 말라 그래요. <laughs>
저도 이제 영상 보니까 저희 시어머니는 얼마 전에
어, 얼마 전에
아, 어,
돌아가셨거든요.
그쵸, 맞아요.
네
아, 맞아, 맞아, 맞아.
네네네.
맞아요.
저희 어머님도 혼자서 계셨었고 혼자서 이제 이제 사셨는데 그때 생각이 좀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쨌든 잘 고쳐가지고 연두한테 물려주고 연두도 딸 낳으면 또 물려주고 대대손손 물려줄 수 있도록. <laughs> 들어가요.
네.
어, 이거 뭐야?
어, 뭐야?
어, 뭐 하신 거예요?
저걸 왜 거기다.
그거구나! 손으로 잡고 하면 여기만 남아요.
아, 그쵸. 근데 젓가락을 꽂아서 싹 하면은 굉장히 얇게 잘 돼요.
그거, 어, 근데 깨끗이. 오.
라페도 만들었는데
당근 라페?
예, 라페를 저렇게 길게 길게 해요, 저는.
아!
감독님이 이거 잘하는데 감독님이 했어야 되는데. 당근 결에 반대로 이렇게 썰었을 때는 덜 딱딱하게 부드럽게 입안에 감기는 맛이 있어요.
저 라페를 저렇게 하면은 꼬들꼬들하겠다.
식감이 훨씬 좋아요.
맛있겠다. 먹기도 편하고.
머스타드랑 감귤로 만든 발사믹 식초를 올리브오일 넣고 했고.
자, 너무 맛있어요. 반찬 진짜 맛있어요.
진짜? 어.
너무 심심한 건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머스타드 많이 잘 들어갔어요.
누구 갖다 드리는 거지?
아니 누구 남사친 갖다 주는 거 아니에요?
내가 볼 때 남편 아닌 것 같은데? 뭐야, 남사친 아니야, 이거?
됐습니다.
누구 주실지 너무 궁금해요, 지금.
어머, 이거 뭐지?
어, 뭐야?
미나리?
참나물?
참나물.
어.
참나물.
그 명이 페스토가 제가 봄에 했을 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엄마가 저번에 선배님이 명이 페스토 해주셨잖아요. 그거 진짜 맛있대요.
김태리 씨도 제가 한번 먹어볼래? 하고 줬더니 맛있게 먹었다고 하고 뭐.
아, 참나물도 페스트가 돼요?
네, 페스토가 돼요.
아.
다른 나물로도 한번 해봐야지 싶었거든요.
갈라보자. 잘, 잘 갈 수 있겠니, 이놈아?
평소에 요리 진짜 많이 하시나 보다.
혼자 다 해, 막.
또 가는 게 조금 어려워요.
저거 약간 방망이로 된 걸로 하면 훨씬.
갈아서. 네네, 좋은데. 잘한다.
아, 근데 진짜 많이 하셨다.
색깔이 되게 예쁘다.
맛있겠다.
저거 약간 브런치 레스토랑에 나오는.
맛있어요.
아니 또 누구 누구 주려고 하는 거야 또 불안해 미치겠네.
어디 가시는데 지금 저렇게.
근데 외곽으로 나가셨어?
어?
응? 또 어? 집?
아니야 그냥 누군지 모르니까 일단.
집인데?
저...
어? 오늘 비밀번호를 아시는데?
어? 비밀번호 알 정도야?
아는 사이면 아주 친밀한.
공용 현관 번호를 알 정도?
왔어요.
어, 왔어.
아, 으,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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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 운전 너무 졸려가지고.
아버지는요?
아버지 잠깐 나가셨어.
어...
아, 친정!
아, 친정.
아, 얘기를 해줘야지 그럼. 깜짝 놀랐네.
저희 엄마는 무서우신 분입니다, 아주. <laughs> 정말 가족을 위해 몸 바쳐, 마음 바쳐 굉장히 헌신적으로 살아오셨는데 칠십 세쯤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해보시겠다고.
아, 와, 진짜 멋지시다.
모델
칠십에 시니어 모델을 도전하시고 예, 한 삼 년 뒤에는 배우로 또 도전을
아, 정말 너무, 너무 멋있으시다.
잘하셨다.
하셔서.
와, 대박.
진짜 너무 멋있으시다.
네, 그래서 부모님이랑 같이 지내고 여기서 원래 지냈었는데 멀리 촬영 다니기 너무 힘들어서
서울 집은 작업실 느낌이네요.
왔다 갔다 해요. 네, 네, 자, 제 작업실이죠.
아.
아, 엄마랑 같이 드시려고 만든 거구나.
네. 아니, 엄마가 빵을 좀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내가 빵이랑 같이 먹을 것들을 조금 이렇게 준비해 간 거고.
근데도.
와, 맛있겠다.
저렇게 빵 발라 먹어보고 싶다.
음, 괜찮은데?
괜찮은데 이 정도면 최고의 칭찬.
아.
아니 그때 구월에 무슨 강연 간다고 하지 않았어요?
응, 응.
아, 강연도 하시는구나.
네, 강연이 제안이 들어오셨대요.
한 시간 반 얘기하기도 힘들 텐데.
엄마 강연이 처음이니까 저는 학교에서 학생들도 뭐 여러 해 가르쳐봤고 또 저런 강연도 여러 번 해봤으니까 좀 꿀팁을 좀 예, 드리려고.
이렇게 약간 키워드를 정해가지고 약간 상징하는 한마디 이런 걸로 만들면 좋다는 거지.
나의 학창 시절.
그래서 이제 어린 시절은 고등학교 때까지죠?
음. 응, 응.
어.
목포에서 저기 뭐야 부산으로 전학 왔을 때가 삼 학년이거든. 그때는 정말 전부 다 형편이 어려워서 막 학교 앞에 그 잡, 리어카에다 자판에다가 몽땅 연필 이런 것도 막 갖다가 팔기도 하고 막.
그치. 아, 나 저거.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공부는 그런 대로 학업 따라갔었는데 고등학교 지나갈 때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대학을 갈라 하면은 일반 학교를 가야 되는데 동생들이나 세 명이나 되고 해서 아 나는 그냥 상고를 가서
음. 근데 뭐 엄마 그때 그 고등학교 친구 지금 그 아줌마들 만나니까 다 엄마 고등학교 때 뭐 엄청 공부도 잘했고 뭐 뭐 다 엄마 거 컨닝해가지고 졸업했다고 그러고 막. 그래서 상고를 갔다 동생들 뒷바라지 하느라고.
음, 음. 그래서 상고를 가서 졸업하고 취직해가지고 직장생활 몇 년 하다가 하면서 남편 만나가지고 남편하고 결혼하고.
어.
와, 미인이셨네.
<laughs> 두 분 연애하던 시절.
어, 정말 미인이셨-
나도 엄마가 처음이고 그때는 무슨 이런 정보가 많지 않으니까 잘 키우고 싶은 마음만 있지 뭐 많이 부족했겠지.
스물두 살에 저를 낳았으니까 얼마나 아기 때 낳았어요.
응, 응, 음, 맞아요.
지금 생각하면은 너한테 미안한 것도 이게 많은데 아빠가 이제 뭐 월급쟁이 하다가 뭐 친구하고 뭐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잘 안 되고 이래서 이제 빵일을 해도 모르는 사람 있는 데 가서 하지 아는 사람이 있으면 창피하니까 이라고 이제 서울로 올라온 거지.
음.
근데 올라와서 아빠가 택시 운전을 하려고 그 택시 회사를 찾아가지고 그때는 택시 기사가 너무 많아서 그러니까 취직이 안 되는 거야.
어려웠지.
그래가지고 아빠가 그냥 같이 죽자 이러더라고. 같이 죽자 이러더라고.
아, 이건 이거. 아휴.
애들이 있는데 어떻게 죽어, 죽기는. 그러고는 이제 내가
참 극단적이셔, 예나 지금이나.
아버님?
우리 아버지.
안 되면은 돈 십 원도 어디 가서 누구한테 빌려달라든지 누구한테 가서 뭐, 그 무슨 그냥 아 그냥 가만히 앉아서 그냥 굶어 죽을 거야 막.
빌려달란 말을 못하지.
그래서 내가
엄마 없으면 굶어 죽었네.
갑자기 아버님이 궁금해지.
아버님을 뵙고 싶네요.
돈을 빌려가지고 그때 이제 석촌호수에다가 포장마차를 그 한 거야. 그때는 젊은 때잖아. 팔십육 년도니까.
와.
그런데 장사가 이제 그런 대로 잘 되고 막 이래서 아, 몇 년만 이렇게 하면은 그래도 자, 가게라도 한 개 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생활력이 강하셨네, 어머니가.
그래, 그래갖고 막 장사를 하고 있는데 양일이가 학교 선생님이 엄마 호출이 있어가지고 갔더만은 오락실 가서 게임을 했나 봐. 근데 사실 지금 생각하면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때는 나는 그냥 하늘이 무너지는 거야. 선생님 만나고 아, 그
아, 어머님 어떡해. 어.
<laughs> 아니야, 아니 애가 오락실 한번 갔다 왔는데 왜 울어?
근, 근데 그때는 내가
아이고, 어떡해요.
아니 무슨 무슨 큰 범죄를 저질렀다고.
네, 아니 그러니까 근데 잘 키우려고 이 고생을 하는데
아, 참.
이제 그 양일이가 그렇다니까. 그래서 학교에서 집에까지 울고 울고 온 거야.
음.
그래서 내가 그날 저녁에 아빠 보고 그랬어. 나 이제 장사를 안 할란다.
아.
아유.
너희만 이제 저녁에 너희 니네 둘이만 놔두고 가니까 그 이제 그것도 마음에 안 놓이는데 막 그때는 오락실 간 게 되게 안 좋게 생각했나 보지. 그러니까 선생님도 뭐 나를 불 학부형을 부르고 막 그랬나.
음.
자녀들을 위해서 노력 진짜 많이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자식이 전부였는데, 그죠?
아유, 네. 어.
어우 별씨 눈물이.
아니 그 아 얼마나.
어, 그러니까 엄마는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고 그때 장사를 관두고 그러셨죠.
야, 근데 옷은 뭐 약간 바지 정장을 입어야지.
이 제일 나은데, 아 내가 갖고 온 거 있는데 이거 피, 필요하면
제일 음, 알지?
엄마랑 사이즈가 많이 다르지 않아요.
옷이 만약에 되게 오버사이즈여가지고
비슷해요.
음, 음.
어 예쁘다. 엄마 예쁘다.
예뻐?
어.
내가 가진 옷 중에 제일 비싼 거 중에 하나야.
진짜? 이게 뭘?
그거 비싼 거야. 어, 다 지금 지금 롱스커트에 괜찮잖아. 그치?
아, 나 진짜 어, 저렇게 보면 딸 낳고 싶어.
그쵸.
엄마가 옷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저의 한 네 배?
와!
와! 아니 소리 씨 드레스룸보다 더 큰 것 같은데요?
어. 아유, 세 배는 커요.
그렇죠?
네.
내가 한, 가끔 한 번씩 빌려 입어도.
근데 제발 말하고 가져가면 안 돼? 말 없이.
이제는 말하고 가져가지. 예.
엄마 말 한 적 한 번도 없어. <laughs> 나한테.
아니, 아니 근데 아니
맨, 맨날 없어져서 내가 찾는단 말이야. 이박 삼일씩.
어, 우리 언니, 언니들이랑 이렇게 하는데?
어, 저거 자매끼리.
그, 그러니까 자매끼리 하는 건데?
같이 살면서 꼭 그렇게 허락을 받고 빌려가야 되니?
허락을 받는 게 아니라 통보. 그냥 가져간다 하면 되잖아. 근데 말을 안 하면 사람이 몇 날 며칠 찾잖아.
근데 아니 그래 이제 나는 마음이 네가 바쁜 사람이니까 저 방해될까도 싶고.
좀 심하네. 그럼 문자를 남기면 되지.
나, 나 내 거는 내 거는 뭐 있는 대로 다 줘도 다 괜- 괜찮은데 니한테서는 내가 꼭 얘기를 하고 빌려와야 된다. 그 말 자꾸 들으면 마음 상해.
아!
근데 이제는
아니 찾는 사람 마음을 생각해줘야지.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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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러니까
자기 마음만 생각해. 그거를 어디 없어가지고 삼 박 사 일을 여기 어디 없어졌다고 맨날 찾고 있는 사람 마음을 생각해줘야지.
그러니까 알았다고. <laughs>
이모 저렇게까지 언성을 높이고 싸울 일이야?
너무 좋으시네.
내일 제주도 가는데 이거 좀 들고 가려고. 이건 만들기 시작했고 지금은 뭐.
보기 좋다 진짜. 아.
아, 오이지 해달라 그래야겠다. 나도.
음. 나는 지금도 기억나. 옛날에 엄마랑 아버지랑 싸워가지고 엄마가 너무 못 참고 우악 해가지고 문을 쾅 닫고 나가버렸어.
응, 응.
연두야, 할머니한테 전화해봐. 근데 연두가 뭘 기억 안 나? 연두가 뭐라 그랬는지? 괜찮아. 동네 한 바퀴 돌면 들어와. <laughs> 동네 한 바퀴 돌면 들어와.
다섯 살짜리가
다 알아. 할머니, 할아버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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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지 다 알아.
할머니 할아버지 말투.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하는 게 낫지 않겠니?
내가 할게.
와, 진짜 많이 하신다.
어, 많이 하시네.
동네 사람들 다 나눠줘야 될 것 같아.
조금만 줄까?
아니, 엄마. 잠깐만. 간 보고 할게. 내가 지금 아니, 아니, 근데 이게 이게 약간 깔끔한 맛을 하려면 고춧가루 많이 안 들어가도 된단 말이야.
간하고는 상관없잖아, 그죠?
한번 맛, 맛 보고 할게.
저 음식도 같이 하면 싸우는데.
그러니까, 그죠?
어, 원래 한 사람이 해야 돼.
어, 이거 넣어라, 저거 넣지 마라.
이거 지금 원하는 맛이 있단 말이야, 내가.
아유, 네.
아, 네.
할 때마다 엄마 그만, 그만. 엄마는 아이 맛이 안 난다, 안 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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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난다고, 난다고 이러면서 티격태격 하는 거예요, 맨날.
내 미래의 그 연두와 문소리 씨 보는 것 같아요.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러겠죠, 아마 저도 나이 들면.
저런 모습이겠.
네.
음, 짭짤한데 이게 여름에는 이렇게 짠맛부터 먼저 딱 들어오는 게 입맛이 돌아.
응, 응.
도시락 싸갖고 다녀도 깔끔하고.
음, 아, 먹고 싶어.
너무 맛있어.
와, 정말 맛있겠다.
어우, 맷집 주려고 이렇게 많이 담으셨네. 아, 나도 나, 남사친 할래요. 아, 나 오이지 좀 먹게. 남사친 할래요. 아, 예.
밥, 밥 해놨는데 밥을 안
와, 네, 왔어요.
어?
뒤적거리네.
누구시?
아유.
어, 소리 왔니?
아, 오셨어요? 네.
어, 혼자 왔어?
아버님.
아!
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오셨다.
어, 장 감독은?
잠깐만, 뭐 제주도가 아닌데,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가, 내려간 지 한참 됐는데?
같이 오지. 가만 있어.
보고 싶으신가 보다.
뭐 만드냐?
네, 전혀.
<laughs>
아니 얼굴 좋으신데 건강.
너 엄마가 챙김이기서 그렇지 뭐. 우리 집 아주 오마카세예요.
아, 인정해 주시는구나.
한 가지만 먹, 먹으면은 이게 불균형이 올까 싶어서 이거 저거 막 요리를 개발해갖고 막.
잔소리 해줄 사람이 근데 옆에 있어야 돼.
아니, 그 저 고기 빼고는 많이 해준다.
연두 아빠랑 똑같네. 연두 아빠도 매니까.
애, 애들은 뭐 연락 있었나?
애들 연락 없었어요? 좀 이따 연락해보고. 연두 전화해볼까요?
어, 그럼.
아, 얼굴이. <laughs> 진짜 연두 사랑.
여보, 뭐 식사해요? 뭐 드세요? 연두랑?
어휴, 내 사랑?
연두 냉면?
<laughs>